먼저 11월 2주차까지 글로벌 금융시장의 진행 상태를 보게 되면 미국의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를 모두 포괄하는 뉴욕의 종합주가 지수는 역헤드앤숄더 또는 사케다의 3천과 같이 하락세가 상승세로 전환되게 될 때 나타나는 패턴, 이 병목을 뚫었죠. 이와 반대로 글로벌 금융시장이 폭락할 때 계속해서 글로벌 금융시장 하방으로 눌러왔었던 급등세를 나타내던 미 달러 선물은 상승세가 하락세로 전환되게 될 때 나타나게 되는 헤드앤숄더 패턴의 병목을 하향 이탈하게 됐어요. 즉 11월 2주차에 이와 같이 기술적 분석상으로 추세가 전환되게 되는 그러한 사인들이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번 주 이제 11월 3주차였었죠. 11월 3주차 월요일 11월 14일 장이 열렸어요. 지난주까지는 미국에서 추세 전환 사인이 나온 거죠. 이렇게 되니까 대한민국의 콜옵션의 개인들이 지수가 상승하면 돈을 벌겠다, 이 지수가 위로 상승할수록 돈을 벌겠다고 콜옵션 매수 포지션을 빼곡히 잡아놓게 됐죠. 오히려 이것이 지수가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뚫고선 추가 상승을 하지 못하게 막는 걸림돌 역할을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미국의 11월 18일 날로 옵션 만기일이 다가왔는데 11월 16일 날 미국 시간으로 14시 15분에 미국의 10월 산업생산 실적이 이제 발표됐죠. 언론을 통해서 배포되기로는 14시 15분에 미국의 10월 산업생산 지수의 실적이 마이너스 0.1%를 기록하게 됐다. 마이너스라는 말이 전달이 되게 됐죠. 즉 미국의 물가가 6월서부터 6월에 9.1%를 찍은 다음에 지금 하락세가 진행되면서 10월에 7.7%까지 낮아졌는데 산업생산, 상품 공급이 마이너스란다. 그러면 얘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스태그플레이션 공포가 다시 살아나게 됐고, 이에 따라서 11월 16일 14시 15분 이와 같은 내용이 전달되자 미국의 대형주가 꺾여져 내려오는 현상, 그리고 11월 16일 14시 15분 이후에 미 달러 선물은 다시 강세가 나타나는 현상이 진행되게 되면서 11월 18일 날 미국의 옵션 만기일로 다가가게 되면서 변동성이 증폭되어져 갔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미국의 10월 산업생산 실적이 마이너스 0.1%라는 것은 전월 대비, 즉 9월 대비 마이너스 0.1%라는 의미를 가져요. 얘를 전년 동기 대비로 보게 되면 쉽게 표현하면 2022년 10월 실적을 2021년 10월과 비교해보게 되면 3.3% 더 증가가 됐죠. 9월보다는 감소가 됐지만 3.3%가 증가된 거예요. 2021년이라는 미국 경제의 의미는 미국 경제에서 부가가치를 만드는 주체인 기업들, 특히 기업 이익 실적이 2021년도에 코로나19 발생 이전 경제가 정상 가동되던 수준을 1분기서부터 완전히 넘어서게 됐죠. 그래서 코로나19 발생 이후에 가장 높은 실적을 기록한 게 2021년이에요. 따라서 이 시기와 현재를 비교하게 되면 뭐예요? 실적이 증가됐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감소한 것과 같은 기저효과를 만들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3.3% 실적이 가장 좋았었던 2021년 10월보다도 2022년 10월이 더욱더 증가됐다, 상승했다. 미국에 가장 많이 수출을 하는 국가가 중국이죠. 중국의 산업 생산이 증가되면 시차를 두고 미국의 원자재, 원재료 공급이 증가되니 미국의 산업 생산도 증가세로 돌아서게 돼요. 중국의 10월 전년 동기 대비 산업 생산이 소폭 감소됐죠. 그렇지만 이와 같이 상승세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죠. 이것이 영향을 주게 되니 미국의 산업 생산 10월 실적이 소폭 감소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남은 건 뭐예요? 향후에 중국의 산업 생산이 증가될 조건인가 감소될 조건인가를 알 수 있다면 미국의 산업 생산이 10월 실적 이후에 어떻게 변화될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미 달러 대비 위안화 환율을 나타내게 됐죠. 이 위로 가면 위안화 약세, 이 밑으로 가면 위안화 강세. 중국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뭐예요? 저렴한 가격. 따라서 이 위에 구간에 머물러야지 중국의 수출 실적이 증가되게 되죠. 지금 보게 되면 뭐예요? 미 달러 강세가 진행됨에 따라서 위안화 약세 구간이 진행되고 있죠. 이렇게 되면 뭐예요? 중국의 기업들이 전년하고 똑같은 물량을 판매해도 받게 되는 매출액이 증가되게 되고 그에 따라서 상품 공급을 늘리게 되게 되겠죠. 출렁거림은 존재를 하겠지만 추세적으로는 상승 추세가 진행되기 쉬운 조건을 갖췄다면 얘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특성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11월 18일 날 미국의 옵션 만기일로 다가가게 되면서 미 달러 롱 포지션을 2021년 5월부터 유지해왔었던 투기 자금은 11월서부터 미 달러 폭락 현상이 너무 빠르게 진행되게 되면서 롱 포지션에서 손실이 발생되고 투자 원금을 이제 회수하기 위해서 반격을 11월 3주차에 진행하기 위해서 똑같은 10월 미국의 산업 생산 실적을 전년 동기 대비로 그 의미를 해석하지 않고 마이너스 수치가 나온 전월 대비로 활용하게 됐죠. 그에 따라서 미 달러 선물의 반등을 만들면서 급락하던 미 달러 선물을 일정 기간 급락을 멈춰 세우면서 롱 포지션을 청산하고 투자금을 조금이라도 회수할 수 있는 그 시간적 여유를 갖게 됐던 거죠. 이와 같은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됐고 11월 16일 날 미국의 10월 산업생산 지수가 나왔고 미국의 주식시장이 소폭 하락했죠. 11월 17일 대한민국 장이 개장하자 외국인은 현물도 팔고 선물도 팔고 계속해서 선물 매도세를 강화를 하면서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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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증시에 맞춰서 끌고 내려오게 됐죠. 왜냐? 대한민국 파생시장 속에서도 여전히 개인들은 지수가 상승하면 돈을 벌겠다. 장기 하락 추세선을 11월 2주차에 코스피가 돌파하고 난 다음에 이와 같은 상방 쪽에다 너무 베팅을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지수를 외국인이 위로 끌고 갈 이유가 없죠. 그리고 대망의 11월 18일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 끝났어요. 매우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게 됐어요.
미국의 대형주도 0.56% 상승하고 미달러 선물도 0.22% 같이 상승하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게 됐죠. 미국의 주식시장만 보게 되면 아직 이 고점이 낮아지게 되는 하락 추세를 완전히 뚫지 못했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상으로 얘는 하락 추세가 깨지지 않았으니 반등 후 다시 폭락하기 쉽다라고 해석하기 쉽죠. 근데 이와 반대로 움직여 왔었던 미 달러 선물은 상승 추세가 완전히 깨진 거죠. 그렇게 되면 얘가 이게 반등이 아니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미 달러 선물이 추세가 깨지는 이 과정을 보게 되면 이미 10월, 11월, 10월서부터 상승세가 둔화되고 11월 들어와서 급락세로 떨어지다가 11월 18일 미국의 11월 옵션 만기 때 간신히 반등을 만들면서 미달러 롱포지션에서 일부 자금을 회수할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11월 18일 날 대한민국 장도 좀 이제 분석을 하게 되면 장 마감 기준으로 대한민국 지수 자체가 317.12에 위치했죠. 얘는 이 노란색 박스로 나타낸 구간에 해당되게 돼요. 얘를 좀 확대하게 되면 자, 315 구간 여기에 지수 자체가 지금 위치하고 있는 거죠. 근데 위로 가게 되면 개인이 돈 벌겠다고 위로 가는 걸 막아놨고, 또 여기 밑으로 가려고 그랬더니 여기도 돈 벌겠다고 개인이 다 위아래를 막은 형국이에요. 그래서 남은 것은 이 315에서 320 이 구간 미만, 여기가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얕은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조건에 해당되게 돼요. 따라서 다음 주에는 여기에 2번으로 표기한 구간과 1번으로 표기한 구간, 개인의 콜옵션, 풋옵션 포지션이 변화가 될 때까지 지수 자체는 여기서 제한된 변동성을 나타내기 쉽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또 확인해야 되는 것은, 그렇지만 대한민국의 금융시장은 글로벌 금융시장에 연동되게 되죠. 글로벌 금융시장의 조건을 보게 되면 2022년 1월부터 6월까지 폭락 현상이 나타나게 됐고, 고물가로 인한 스태그플레이션 공포 때문에 폭락했어요. 근데 미국의 물가는 6월에 9.1%를 기록한 다음에 미연준이 3월서부터 기준금리를 인상한 이 기준금리 인상 효과, 그리고 5월서부터 중국의 산업생산이 증가되면서 미국으로의 상품 공급이 증가되게 됐죠. 9월서부터 미국의 산업생산도 증가되게 되면서 이와 같이 물가가 매우 빠르게 하락하고 있는 거죠. 물가의 이 하락 조건에 연동되어서 글로벌 금융시장이 폭락할 때 급등세를 계속 이어왔었던 미달러 선물 또는 미달러 환율이 드디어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망치 한번 맞고, 중국의 산업생산 늘린 시점에 망치 한번 또 맞고, 9월에 미국의 산업생산이 증가된 다음에 망치에 이렇게 세 번 맞고 나니까 2021년 5월서부터 이어져 오던 미달러 강세 현상이 이와 같이 급격히 폭락세로 전환되게 된 것이죠. 얘가 의미하는 것은 이미 추세가 미달러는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완전히 전환됐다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아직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한 S&P 500은 다음 주 중에 이제 그 하락 추세 돌파하는 시도가 진행될 것이고, 코스피는 이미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다고 눌린 과정인데 그 눌린 과정 기간이 어느 정도 길어질지는 앞에서 봤었던 개인의 포지션 변화에 달려 있다. 그렇지만 일정 기간이 누적되게 되면 결국은 그간의 약세가 강세로 전환되는 그 기점에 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파생시장은 지금 분석 내용이었습니다. 행복 가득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